안녕하세요. 저는 소설가이면서 동시에 또 약사로서도 일하고 있는 김희선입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약사인데 어떻게 좀 늦게 소설을 쓰게 됐느냐 이런 건데요. 그리고 또 약사라는 일과 소설가라는 일이 어떻게 매칭이 되거나 또는 상반되는가 이런 건데, 그때마다 제가 드리는 얘기가 있거든요. 결국은 다 같은 거더라. 뭐냐면 사람을 탐구한다거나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한다는 점. 저는 소설에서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떤 사건이나 속에 있는 그 사람이거든요. 사람에 대해서 너무 알 수 없기 때문에 소설을 쓰고, 약이라는 것도 결국은 그 사람을 정신적으로든 어차피 물질적으로든 사람에게 뭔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둘 다 매칭이 되고, 그 일을 하면서 동시에 이걸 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뜻깊고 또 재밌고 보람되고, 예, 그렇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런 일을 동시에 잘 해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상의 이면이라 그러잖아요. 뒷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이라는 거는 또 응당 그래야만 하는 거라든가, 또는 겉으로 드러난 일이라든가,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것, 알려져 있는 것, 누구나 알고 있고 알고 있다고 믿는 것이 제가 말하는 세상이나 세계라면, 소설은 그 뒷면에 있는, 그러니까 사실이 아니라 진실 같은 거에 해당하고, 또는 우리가 모르는 것, 또 그래야 하진 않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 되게 많이 있는데, 그 목소리들이 되게 작고 소리가 없는데 이제 그거를 찾아내고 관찰해서 기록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문학 또는 소설이 그런 의미입니다. 예, 세상의 이면을 탐구하는 일? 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일단 하는 일이 있으니까 되게 규칙적으로 산다고 <laughs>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약사로서는 이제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하루 종일 일하는 건 아니고 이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거든요. 그리고 남는 시간에 이제 집에 퇴근해서는 가족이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책 보고 영화 보고, 그리고 하루에 이제 글을 쓰는데 드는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씩은 거의 매일 꾸준히 쓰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거의 뭐 그냥 그렇게 <laughs> 일상은 거의 그렇습니다. 예. 등단이 약간 늦은 데다가 이쪽 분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 예를 들면 20대부터 글을 쓰고 그쪽을 계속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글 쓰는 분들이랑 개인적인 교류가 사실은 거의 없거든요. 뭐 대학원에 이제 문예창작을 전공하긴 했으니까 그쪽에서 뭐 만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사실은 뭐 지방도 지역 이제 사는 것도 원주고 이러다 보니까 뭐 개인적으로 막 이렇게 가깝게 지내는 동료 작가나 뭐 시인 이런 분들은 사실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뭘 하면서 평소에 지내는지 뭐 이런 거는 조금 궁금해요. 저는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되게 규칙적인 <laughs> 삶을 살면서 그냥 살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떤지 그런 것 얘기 그냥 훨씬 이렇게 편하게 얘기 나눠보고 싶고 물어보고 싶어요. 질문 있으세요? 많이 진짜 오셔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나눴으면 합니다. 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